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삼월 삼십일일 목요일 오늘의 핫뉴스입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직장 은퇴저축인 사공일 케이 프로그램이 대폭 확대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직장 은퇴저축인 사공일 케이 프로그램을 대폭 확대, 확산시키려는 시큐어 액트 이 점 영은 연방 하원에서 찬성 사백십사 대 반대 오로 압도적으로 승인됐습니다. 연방 상원에서도 사월 중 이 법안을 다룰 때 초당적인 지지로 최종 가결할 것으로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첫째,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대부분의 직장에서 종업원들의 사공일 케이 자동 가입이 의무화됩니다. 둘째, 고용주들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연간 오백 시간을 일하고 이 년간 취업해온 파트타임 근로자들에게도 사공일 케이를 허용하게 됩니다. 셋째, 일 인당 불입한도 가운데 뒤늦게 은퇴저축을 시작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불입할 수 있는 catch-up contribution이 이천이십사 년부터 육십이 세, 육십삼 세, 육십사 세에 대해서는 현행 육천오백 달러보다 많은 만 달러를 더 불입할 수 있게 됩니다. 넷째, 최소한의 금액을 반드시 인출하기 시작하는 시기는 현재 칠십이 세에서 십 년에 걸쳐 칠십오 세로 늦춰집니다. 미국에서는 개인 은퇴저축인 전통적인 아이알에이와 로스 아이알에이가 있는데 이번 시큐어 액트 이 점 영이 시행되면 사공일 케이 스타일의 갖가지 직장 은퇴저축이 대폭 확대 확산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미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에서 주로 참고하는 물가 지표가 또다시 사십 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미 상무부는 지난 이월 개인 소비지출 가격지수가 전년 동월보다 육 점 사 퍼센트 상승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전월 육 점 이오 퍼센트보다 오름폭이 커진 것은 물론 지난 천구백팔십이 년 일월 이후 최대폭의 상승이라고 씨엔비씨 방송이 전했습니다. 변동성이 높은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한 근원 개인 소비지출 가격지수도 전년 동월보다 오 점 사 퍼센트 올라 천구백팔십삼 년 사월 이후 가장 큰 폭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오미크론보다 최소 삼십 퍼센트는 빠르게 전파되는 비에이 투 하위 변이가 미국에서도 신규 감염의 과반을 넘는 지배종이 됐습니다. 다만 중증 발병과 사망에 이르는 치명성이 더 높다는 근거는 아직 없고 부스터 백신 접종을 맞으면 방어 효과를 유지할 수 있는 것으로 보건당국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미 정부가 여권에 남성이나 여성이 아닌 제삼의 성을 표기하는 것을 공식 도입했습니다. 미 국무부는 트랜스젠더의 날인 오늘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의 명의 성명을 발표하고 내달 십일일부터 여권 신청에서 남성과 여성 이외에 제삼의 성인 젠더 X를 추가한다고 밝혔습니다. 젠더 X는 non-binary, 남녀라는 이분법적 성별 구분서에서 벗어나 성 정체성을 지닌 사람, 나간성, 남성이나 여성의 정의에 규정되지 않는 신체적 특징을 지닌 사람, 성별 구분의 불편함을 느끼는 사람을 위해 도입됐습니다. 국무부는 내년부터는 여권 이외의 다른 서류에도 젠더 X를 추가할 방침입니다.
오늘 배우 현빈과 손예진이 결혼해 톱스타 커플이 또 한 쌍 탄생했습니다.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에 북한 장교와 재벌 상속녀로 출연해 달콤하면서도 아슬아슬한 로맨스를 꽃피운 두 사람은 이 년의 열애 끝에 실제 부부가 됐습니다. 현빈과 손예진은 한국 시각 삼십일 일 오후 네 시 서울 광진구 그랜드워커 호텔 애스톤하우스 야외 예식장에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열애를 시작한 지 이 년 만입니다. 결혼식은 양가 부모와 지인들만 초대해 비공개로 진행됐습니다. 하객 명단에는 장동건, 고소영 부부를 비롯해 배우 공유, 공효진, 하지원, 정혜인, 한재석 등 탑스타들이 포함됐습니다. 검은색 턱시도를 입은 현빈은 하객들의 축하를 받으며 먼저 식장에 입장했고 곧이어 순백의 드레스에 면사포를 쓴 손예진이 아버지의 손을 잡고 들어왔습니다. 결혼식이 진행되는 동안 손예진은 북받치는 감정을 누르지 못한 듯 손으로 눈가를 훔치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히기도 했습니다. 이날 결혼식 사회는 박경림이 받고 현빈의 오랜 절친인 장동건이 축사를 했습니다. 가수 거미와 김범수, 폴킴이 축가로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했습니다. 세계적인 액션스타 브루스 윌리스가 실어증 진단을 받고 배우 활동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브루스 윌리스의 가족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윌리스가 건강상의 문제를 겪고 있고 최근 실어증 진단을 받았으며 이로 인해 인지 능력에 영향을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금은 가족 모두에게 매우 힘든 시기라며 팬들이 보내주는 사랑에 감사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브루스 윌리스는 다이하드, 제오원소, 아마겟돈, 식스센스 등 수많은 히트작을 남겼고 최근까지도 할리우드 영화의 주연 배우로 활약해왔습니다. 주택 구매뿐만 아니라 커머셜, 웨어하우스, 비즈니스 건물까지 부동산계의 큰손 이주환 부동산. 크레딧 카드 빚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탕감. 크레딧은 지켜드리고 빚은 줄여드리는 오쓰리 컨설팅이 오늘의 한 뉴스를 후원합니다. 이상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삼월 삼십일일 목요일 오늘의 한 뉴스의 고지선이었습니다.